안녕하세요. 에스지에스 미래 sports 스타를 찾아라 SGS manager 이가회입니다. 오늘 인터뷰는 성균관대 축구부와 함께 할 건데요. 제가 오늘은 스튜디오가 아닌 이곳 성균관대 축구장 현장에 직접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선수들의 에너지도 분명 좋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그럼 이곳에서 저와 함께 성균관대 축구부 감독님과 선수들 인터뷰 함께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성균관대 축구장에 직접 나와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지금 우리 선수들이 어, 경기 준비에 한창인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오늘 이 선수들과 제가 함께 인터뷰를 진행할 거고요. 멋진 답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우리 감독님 소개와 그리고 축구팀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어, 감독을 맡고 있는 김정찬이라고 합니다. 대학 스포츠의 엘리트 스포츠가 갖고 있는 오랜 시간만큼 역사를 함께했던 전통 있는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성균관대학교가 지향하고 있는 교육 그 철학이죠. 어, 가치관이 어, 인의예지거든요.
네, 지금 감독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우리 선수들의 실력뿐만 아니라 이 지덕체까지 중요시하시는 모습이 굉장히 현대적인 가치관이라고 느껴지는데요. 현대적인 축구와 발맞춰가는 축구부, 정말 어딜 가도 절대 뒤처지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감독님 답변 감사합니다. 네, 감독님 마지막으로 우리 선수들한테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각자가 다 꿈꾸고 있는 비전이 우리 모두의 꿈이 되고 우리 축구팀의 꿈이 함께 공유될 수 있고 그들을 도울 수 있는 후배들이 됐으면 하고요. 저 역시도 감독으로서 또 학교 선배로서 최선을 다해서 함께 공유하고 비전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 오늘 응답 감사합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성균관대 축구부를 대표해서 오늘 이 세 분이 나와주셨는데요. 먼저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첫 번째 선수는 우리 사 학년 이찬희 선수입니다. 성균관대 베르캄프라고 들었는데요. 네덜란드의 전 축구 선수죠. 왜 이런 별명이 붙었는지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
어, 가끔씩 경기장에서 나오는 그런 베르캄프 같은 뭐 그런 터치나 플레이 때문에 그런 별명을 붙여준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도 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아주 에이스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삼 학년 이정 선수. 네, 이정 선수는 윙백계의 재간둥이라고 <laughs> 불린다는데 한번 자신의 특기를 간단하게 소개해 줄 수 있나요?
저는 일단 마르셀로나 네이마르가 제 롤모델인데 이제 사이드에서 스피드, 빠른 스피드를 사용해서 돌파나 이제 정확한 크로스 능력으로 팀 득점에 관여를 많이 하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음, 정확한 크로스가 장점이라고 이제 설명해 주신 이정 선수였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학년 강민재 선수. 지금 인터뷰 나온 선수들 중에서 가장 어린데 또 이 학년이면 우리 삼 학년, 사 학년 이렇게 두 선배가 있는 거잖아요. 두 학년의 선배가.
네.
팀 분위기는 어떤가요? 막 선배들이 기강을 잡고 막 이런가요?
어, 그런 거 하나도 없고요. 어, 나쁜 선배가 있을 법도 한, 아, 그럼, <laughs> 어, 없습니다.
어, 없는 거 맞죠? <laughs>
네, 나쁜 선배가 있을 법도 한데 정말 신기할 정도로 다 착한 형들이고요. 예.
네, 이 모습을 지켜보니까 네, 실제로도 진짜 이렇게 사이가 좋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네요. <laughs> 네, 그러면은 우리 강민재 선수는 이름만 민재가 아니고 수비력도 민재라는 소리를 제가 들었는데 이게 무슨 뜻인가요?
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김민재 선수와 또 이름도 같고 실력도 이제 또 김민재 선수와 같다고 해서 선수들이 그렇게 부르는 것 같습니다.
아, 민, 김민재 선수와 비슷해서 이런 별명이 붙었다, 그런 뜻이었군요. 네, 선수들 소개 너무 잘 들었고요. 어, 우리 팀만의 강점 또는 장점 어필해 줄 수 있는 선수가 있을까요?
저희는 일단 모든 일, 이, 삼, 사 학년 선수들 모두가 가족 같은 분위기가 아마 저희 팀의 가장 큰 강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가족 같은 분위기. 아까 감독님께서도 제가 지도 철학을 들어보니까 되게 선수들을 아끼는 그런 마음이 진정으로 느껴졌거든요. 네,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렇게 멋진 선수들이 또 실력을 키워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성대 축구부와 함께한 에스지에스 미래의 sports 스타를 찾아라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SGS G 이십일 화이팅!